네, 우리 홍석준 의원님 오늘 원픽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예, 오늘 이제 저는 원픽으로 시작된 이재명 정권의 이제 보은 인사라는 타이틀로 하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1개 부처 장관 후보자를 지명했죠. 장관 후보자 지명의 특징을 제가 보니까 보은 인사다.
네.
이렇게 좀 비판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우리 피디님 좀 띄워주시죠. 구체적으로 보면은 강훈식 비서실장이 이제 브리핑을 통해서 장관급 내각 인선을 발표했는데 왼쪽 줄부터 보면 이제 배경훈 과기부 장관 후보자와 조현 외국 장관 후보자, 정동영 통일부 장관, 안규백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있고 또 뭐 건호울 국가보훈부 장관 후보자 유임, 그리고 송미령 위임된 농축산부 장관 후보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김성환 환경부 장관, 김영훈 고용부 장관 후보자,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 한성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와 국무조정실장인 윤창열 LG글로벌 전략개발원장이 이제 지명이 됐는데, 일단 특징을 보면 굉장히 지금 현재 현역 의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6,
예,
아니, 5명, 5명.
전현직 5명. 예.
정동영, 안규백, 그리고 이제
강선우, 김성환, 예.
김성환, 강선우, 이제 전재수가 있고요.
전재수.
네. 전 국회의원 포함하면 6명이요.
또 전국에 포함하면 이제 건호울 이제 의원까지 이제 이렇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6명이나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서 문제가 뭐냐면 안규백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에 방위병 출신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말했던 어떤 비군인 민간 장관인데 과연 이런 어떤 사람이 과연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을 잘 이끌 수 있을 것이냐 걱정이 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그 이외에도 보면은 예를 들면 뭐 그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라든지 또 김성환 환경부 장관 후보자라든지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전문성이 거의 없습니다. 또 정동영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한번 노무현 정권 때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많은 또 문제점이 도출됐죠.
네.
뭐 이렇게 국회의원이 많은 것은 이게 보훈 인사라고 할 수밖에 없고, 또 한 가지 또 기업인 출신에 대해서도 예를 들면 이제 한성숙 그 지금 네이버 이제 대표이시죠.
대표.
그다음에 이제 기업인 출신도 세 사람이 있습니다. 있는데 저는 기업인 출신이 좀 잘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가진데 왜 기업인 출신들 했는가? 겉으로는 이런 AI 전문가 내지는 이제 방송통신 전문가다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그냥 말 그대로 그렇게 믿을 수가 없는 게, 예를 들면 네이버 같은 경우는 잘 아신 것처럼 이 포탈의 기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포탈이 사실은 뭐 대형 언론의 기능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어떤 측면에서 저는 상당히 언론과 그리고 이런 어떤 관련된 어떤 그 기업의 대표를 뽑음으로써 이런 어떤 기능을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친민주적인 그런 어떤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런 어떤 인사를 하지 않았나, 이런 어떤 보은 인사를 하지 않았나, 이런 어떤 생각이 듭니다.
네, 먼저 말씀하세요. 네, 네.
지금 안규백 의원이 제35사단 방위병 출신입니다.
네. 아, 예.
35사단 방위병 출신이고 이분이 83년부터 85년까지 복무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제 민간 출신이 국방장관을 하는 게 64년 만이고요. 그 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민간인 출신 이제 군인 장관 하시던 분이 현석호 장관이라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됐죠. 그분이 2대 국방부 장관을 하시다 그러는데 그때 나라가 생긴 지 자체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음.
그러니까 육군 사관학교라든가 또 군 체계라든가 이런 게 아직 다듬어지기 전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민간인 출신이라든가 또 국방에 대한 연구자라든가 뭐 이런 것들, 이런 분들한테 기회가 할 수 있었는데 그 이후에 육군 사관학교 또는 미국의 웨스트포인트 거기 훈련 갔다 온 전문 엘리트 국방교육을 받아오신 분들이 대거 이제 우리나라에서 양성이 됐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쭉 국방을 담당해 왔습니다.
음. 네.
또 가장 중요한 게 우리나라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 아닙니까? 자, 그렇게 엘리트 사명감과 지휘관 그리고 지휘 그 이제 훈련을 받으신 분 그리고 적어도 독도법은 읽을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지도 보는 방법을 말한 건데 이제 그런 훈련을 받지 아니한 분, 방위병 출신, 제가 정확하게 방위병도 직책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PX병 방위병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이제 방위병이 있는데 어느 방위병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유사시에 어떤 북한 도발이 생긴다거나 그런 이제 생겼을 경우에 장관들을, 그러니까 별스타, 스타들을, 지휘관들을 국방부 장관이 적절하게 지휘 통솔할 수 있느냐, 그리고 그 스타급 사성 장군, 삼성 장군 이런 장군들이 그 방위병 출신 국방장관의 지휘를 받고 신뢰를 해서 정말 예하부대 병사를 다 움직일 수 있느냐.
그렇죠. 네. 음. 음.
왜냐하면 경험이 많고 전문 엘리트 교육을 받은 스타 출신들이 보기에는 방위병 출신인 국방부 장관의 지휘가 굉장히 의문스럽다거나 또는 신뢰가 안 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조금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음.
그리고 저는 상당히 조금 의아하게 생각하는 게 그 윤창열 그 LG 글로벌 전략개발원장이 국무조정실장이 되는데, 국무조정실장은 사실상 장관급인 이제 국무총리실 산하에 있는 실장 자리인데 아시는 것처럼 지금까지는 주로 기재부 출신들이 많이 이제 임명이 되어 왔습니다.
네. 뭐? 저분 원래 공무원 출신입니다. 예, 예, 예.
예, 기재부 출신이 이제 많이 임명됐는데
네, 네.
네네.
상당히 어쨌든 의외로 지금 현재 그 기업인 출신이 이제 왔다는 거 의외였고, 그다음에 또 송미령 농림축산부 장관이 이제 유임이 됐죠.
연임 유임됐습니다. 네.
그게 왜 그럴까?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지금 포장하는 것은 뭐 유능하기 때문에 뭐 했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 좀 통합에 어떻게 보면 좀 악용이 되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 철저하게 이번에 진짜 보훈 인사라고 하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정치인 출신도 언급을 했습니다만, 특히 김명훈 고용부 장관 같은 경우 지금 이제 민노총 철도 기관사 출신이라고 하는데, 이 민노총이라는 이 강력한 어떻게 보면 좀 민주당의 엄브렐라 아니겠습니까?
정의당. 네.
가장 강력한 지지 기반인데 역시 이런 어떤 민노총의 어떻게 보면 조금 어떤 지분을 허용해 준 게 아닌가 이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전반적으로 어떤 보훈 인사, 정치인 그리고 민노총을 이제 배려하는 그런 어떤 인사이고, 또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대형 포탈을 갖고 있는 어떤 네이버와 있던 관계로 인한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임명을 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앞으로 인사 검증할 때 좀 철저한 좀 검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노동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정의당 출신이시고 지난번 2021대 총선에서 정의당의 비례대표로 등록해서 활동을 좀 많이 하셨던 분인데, 네, 기관사예요.
기관사라는 분 말씀하시는 거죠.
기관사인데 민노총 뭐 위원장도 하고 정의당 정치인이세요.
네.
정치인인데 이제 기관사도 하시는 분인데 저기서 이제 화가 나는 포인트가 저희는 뭐 저희보다는 <laughs> 진보당이 지금 화가 나 있지 않을까. 진보당이 지금 후보도 안 내고 열심히 도와줬고 정의당은 후보를 냈잖아요. 권영국이라는 후보를 내가지고 물론 TV 토론에서 도와줬는데 진보당을 안 챙겨주고 사실 장관들 인사에서 진보당 김재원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좀 했었는데 지금 진보당이 안 들어가고 정의당에 들어간 점이 좀 하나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안규백 제가 좀 하나 좀 말씀드리자면 2022년 9월 달에 안규백 당시 국방위 의원이 인터넷에 자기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가지고 한미일 연합훈련에 참석하던 잠수함이 미국 핵 잠수함이 아, 나 참석 못하겠다 라고 회귀한 사건이 있었어요. 이게 지금 언론에도 났는데 무슨 얘기냐 하면 한미일 연합훈련이 10월 달에 당시 2022년 10월 달에 동해상에서 훈련하기로 했습니다. 잠수함이, 핵잠수함들이 훈련하기로 했는데 모의 훈련을 하기로 했는데 안규백 저 분이 국방위에 있으니까 여러 가지 정보를 듣겠죠.
그쵸. 정부.
갑자기 본인 페이스북에다가 아니 한미일 훈련을 하기로 했는데 왜 동해상에서 훈련하냐, 뭐 그 포인트가 독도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인데 뭐 일본까지는 왜 오냐 이런 거를 올려서 훈련을 그냥 하려고 했는데 보도된 내용에 의하면 훈련을 하려고 했는데 미국이 딱 훈련하려고 보니까 중국 배가 근처에 와 있는 거예요. 세 대나. 중국 잠수함이 근처에 세 대나 와 있는데 사람에게 이제 지문이 있는 것처럼 배는 음문이 있다고 합니다. 배의 그 음파 그 소리를 듣고 나서 이 배가 무슨 배다, 중국 배다 이런 걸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미국이 훈련을 하려다가 중국 배가 있기 때문에 미국 배 잠수함, 핵잠수함이 6,000톤급의 핵잠수함이 아 우리는 그 훈련 못하겠다.
특유의 엔진 소리가 있습니다.
왜냐? 왜요? 아니 그때 안규백이라는 사람이 이거 우리가 훈련 엠바고를 걸어놨는데 어떻게 정치인이 저거를 기밀 유지 의무가 있는 정치인이 저거를 말해가지고 지금 다 까발려져가지고 중국 핵잠수함이 근처에 돌아다니는데 우리가 훈련 어떡하냐라고 해서 훈련에 참석을 안 했던 그런 일이 있는데, 그때 안규백 의원이 YTN 라디오에 나와서 비판이 있으니까 뭐라 얘기했냐면 훈련을 하는 보안보다 국민의 알 권리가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이딴 말을 했어요, 지금. 그런 사람이 국방부 장관에 앉히면 우리나라 작전에 대해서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저는 대한민국 국민인데 저는 제가 몰라도 될 작전이 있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뭐 잃어버린 별들도 있을 것이고 훌륭한 블랙 요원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그 작전을 다 알 필요가 없어요. 우리나라의 안보를 위해서.
자, 저렇게 국방장관이라는 사람이 국민의 알 권리라고 하면서 훈련 기밀사항을 공개한다고요?
공개했어요.
자, 보십시오.
본인 SNS에.
잠수함이라는 것은 원래 만든 목적이 뭐냐면 물속에서 <laughs> 들키지 않게 작전을 은밀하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든 겁니다.
그쵸. 은밀하게, 은밀하게. 네, 네.
근데 그 훈련 내용을 공개한다고요? 자, 이건 굉장히 국방장관으로서 저분한테 이제 작전에 대한 어떤 보안이라든가 작계라고 그러죠. 군대 갔다 오시면 알겠지만 작계를 공유해가지고 미국의 어떤 작전 내용을 서로 이 이제 안규백 국방장관과 공유해도 되느냐라는 근원적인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다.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안규백 의원이 만약 장관이 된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 한미 연합훈련이라든가 이런 한미 군사훈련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취소되거나 아니면은 빼고 우리 빼고 한 일만 훈련하든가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굉장히 퇴행된 안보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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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저 12분 중에 딱 두 분 빼야 된다 그러면 한 분 빼야 되면 안규백이고 두 명 빼야 된다 그러면 안규백 정동영.
정동영.
왜냐면 지금 이란에 말씀하신 그 핵탄두 같은 시설이 이란이 해결됐으면 지금 남아있는 핵 위험 창고는 어디입니까? 북한이에요. 근데 북한이 만약에 핵을 지금 50기를 만들 수 있다는 둥 20기를 만들 수 있다는 둥 전문가들의 의견이 다 다른데 그걸 만들 수 있게 해준 사람이 정동영 계열에 있었던 정치인분들 아닙니까? 정동영 저 후보자가 예전에 그 통일부 장관 했을 때 많은 문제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저분을 또 통일부 장관에 시킨다? 그러면 미국이 보기나 전 세계가 보기에 아니 지금 이란도 핵 농축액을 90% 이상 된다 그래서 정밀 타격했는데 북한을 또 저렇게 지원해주는 거 아니야? 무기 만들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좀 약간 좀 무서운 인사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저 두 명은 저는 빼야 된다고, 나머지 분들은 제가 잘 모르겠고요. 설명하자면 <laughs> 설명을 하겠는데 자세히는 모르고 저 안규백 정동영은 빼야 된다. 인사청문회에서 반드시 낙마를 시켜야 됩니다. 네.
정동영 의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정동영 의원이 지금 20년 만에 통일부 또 하거든요.
네.
20년 만에 거의.
자, 2004년부터 2005년까지 한 1년 한 10개월, 8개월 요 기간 또 통일부 장관을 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20년 지나서 2025년에 지금 또 통일부 장관으로 지금 임명이 돼서 후보자에 올랐는데, 자, 그러면 그때 정동영 이제 장관이 통일부를 잘 이끌었느냐, 통일부에 대한 성과가 좋았느냐 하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때 당시 상황을 좀 말씀드릴게요.
음.
자, 그때 북한은요 NPT를 탈퇴합니다. 그때 언제냐? 2003년입니다.
네.
그때부터 조짐이 있었죠. 아, 북한이 핵실험을 하려고 NPT 탈퇴를 하구나라는 금지 조약이죠.
아, NPT가 핵 확산 금지 조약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이제 의미가 있어, 그런 이제 징후가 있었죠.
네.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직전에 그 직후에 바로 정동영이 통일부 장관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연도에 북한이 사상 첫 핵실험을 합니다. 자, 통일부 장관이 돼가지고 본인이 그때 어떤 역할을 했냐면 김정일 국방위원장을 만나고 왔습니다.
음. 네.
그때 통일부 장관 하던 시절이었는데 이때 이제 6월 17일 날 김정일 국방위원장을 만나고 왔고 각 장관급 회담을 남북 장관급 회담을 계속하자라는 그런 화해 무드 속에서 본인이 만나고 온 것을 대대적으로 선전을 했었습니다. 그러지만 그때 당시 이제 강조했던 게 뭐냐면 회담의 성과를 강조했는데 결국은 돌아온 것은 핵 포기가 아니라 핵무장 정당성만 인정해주는 꼴이 됐다.
음.
우리 통일부 장관이. 자, 그리고 개성공단 그리고 금강산 사업도 이때 정동영 통일부 장관 시절의 대표적인 사업 성과입니다. 근데 개성공단 어떻게 됐죠? 우리 진출한 기업들 다 털렸습니다.
다 뺏기고. 네. 네.
그 가지고 간 기계, 그 기계와 그 건물 그리고 기술 노하우까지 원단 뭐 재료 원 싹 다 뺏겼습니다. 그리고 빈털터리로 봉고차에 완성된 제품 몇 개 싣고 급하게 철수를 해야 했습니다.
네.
재산 전부 다 우리가 돌려받지도 못했죠.
음.
개성공단 완전 실패했고요. 지금 개성공단에서 북한에서 무상으로 자기들끼리 뭐 이제 무기 개발이라든가 아니면 복제품 만든다든가 이런 걸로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리고 금강산 개발 어떻게 됐습니까? 금강산 개발도 통일부에서 굉장히 자랑했지만 결국은 그죠?
네. 박왕자 씨 피살 사건. 네.
우리나라 이제 우리 이제 50대 평범한 주부가 거기서 관광하다 피살당해서 사망을 합니다.
네.
그래서 관광산 사업도 실패합니다. 그때 지어졌던 호텔이라든가 이런 것들 전부 다 북한에 다 뺏겼습니다.
뺏겼죠. 예, 예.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때 경의선, 동해선 철도 이것도 여러분 기억이 가물가물하실 겁니다. 이게 작년이었나요? 작년에 북한에 의해서 파괴가 됐습니다. 폭파가 됐죠. 왜냐하면 이걸 보는 사람들이 북한 주민들 볼 때마다 저 남한에서 지어준 도로야, 남한에서 지어준 철도야 라고 하고 이게 계속 얘기가 돌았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건 처음 들었네요, 지금. 아, 그래요?
계속 얘기가 그때 이게 지어준 게 폭파됐어요.
네. 폭파됐어요? 네. 예, 아.
그때 이게 우리나라 이제 예산 세금으로 한 1,800억인가 들어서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근데 그게 전부 다 상징이다. 남한의 어떤 잔재가 남아있는 상징을 하면서 그걸 다 폭파시켜버렸어요.
네. 어.
그때도
다는 아니고 연결 부분.
연결 부분은,
연결 부분 전부 다가 아니고 연결
연결 부분.
아.
부분을 상징적으로
아마 다른 부분은 걷어내가지고 그 철을 다른 데 썼을 수도 있어요.
아, 녹여내가지고, 예,
그리고 무기 개발에 쓰기 위한
예.
녹여내가지고.
목적으로 폭파시킬 수 있죠.
아, 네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통일부 장관실을 했던 개성공단이라든가 또 금강산 개발이라든가 경의선, 그다음에 동해선 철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뺏기고 다 파기된 이런 이제 성과를 가졌던 분인데 다시 또 통일부 장관 돌아온다? 저는 굉장히 우려된다.
그러게요.
왜냐하면요, 지금 김정은 아버지가 누굽니까?
네.
김정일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북한에 한번 이제 올라가서 김정일을 만나서 내가 너네 아버지랑 같이 그때 한번 얘기를 나누는데 정말 분위기가 좋았었어.
아. 아.
자, 내가 그 유지를 받아서 지금 계속 사업을 하려고 하니까 김정은 나랑 얘기 좀 하자라고 하면서 화해 무드를 만들고 그거를 잘 이끌고 갑니다.
음.
그래서 박선원 의원이 추진하고 있는 게 뭐죠? 이재명 대통령의 노벨 평화상 추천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지금 의혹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때 트럼프와 지금 트럼프 약간 다른 것 같은데.
다르죠. 다르죠.
네.
자, 그런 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정동영 의원의 미션은 굉장히 노골적이다.
네.
그리고 한번 실패한 인사이기 때문에 또 이제 통일장관 간다는 것은 이건 정치적 목적, 이게 아니고서 설명이 어렵다 말씀드립니다.
음. 네. 저는 정동영 의원 통일부 장관의 목적은 그거인 것 같아요. 대북 송금에 대해서 법을 다 뜯어고치는 거죠. 대북 송금에 대해서 남북관계협력법에 대해서 통일부에 신고하고 가야 되고 막 이런 절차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뜯어고쳐가지고 그럼 돈 보낼 사람은 마음껏 보내라 라고 해서, 그럼 지금 문제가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화영이 지금 그 사면을 줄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거고, 대통령이 재판받는 거에 대해서도 법이 바뀌었습니다 라고 해서 면소할 가능성도 있는 것이고.
아니, 그거는 이제 원천적 안 되는 게 우리나라 법을 바꾸더라도 그게 이제 유엔 제재, 그 유엔 제재의 정면으로 위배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나라만으로 되는 건 아니고, 근데 저는 이제 우려되는 게 이런 측면이죠.
아, 안 됩니까? <laughs> 네. 아, 맞네요, 맞네요. 유엔 안보리 제재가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네.
조금 전에 우리 이주린 대변인 이야기한 것처럼 굉장히 친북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정동영 장관 후보자가 있고, 또 지금 현재 그 국정원장 지명자 지금 이종석도 역시
이종석?
아, 그죠.
자주파로서 굉장히 친북적 아닙니까?
네네.
북한이 주적이 아니다라고 했던, 예.
그렇게 친북적인 인사들이 대북 핵심 라인에 다 지금 현재 배치되고 있다, 임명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이재명 정권이 쇄세 정권이자 또한 친북 정권이라는 것을 스스로 지금 현재 자인하고 신고하는 꼴이다.
네.
그런 게 굉장히 좀 걱정되는 어떤 면이 있는 거죠.
네. 이게 지금 이렇게 제가 주변에 얘기하면 다른 분들이 너네는 평화를 싫어하냐, 왜 북한을 싫어하냐라고 하는데, 자, 평화 좋아하고요. 북한을 싫어하는 거 아닙니다. 북한을 잡고 있는 북한의 그 삼부자 정권을 싫어하는 거예요. 북한 일반 주민들, 또 우리 탈북을 갈망하고 남한으로 오고 싶어하고 있는 북한 주민들에 대해서는 절대 싫어하는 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간혹 가다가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 뭐 쌀을 지원하거나 했을 때 그게 온전히 주민들에게 간다? 그러면 그 정도 부분도 좀 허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국정원장이나 통일부 장관 후보자 이분들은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북한 정권을 위해서 지금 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심히 걱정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